저기 있다.
I'm here.
컷! Nice! 와, 완전 개알진데? 저기 있다. 컷! 니가 바로 안 죽는다고? 바로 안 죽으면 자가제세 동기인데? 컷! 히히히히! Top three. 오, 안돼, 안돼, 안돼. 아하, 안돼. <clears throat> 아, 샷이 너무 안 좋은데, 오늘. 에어포트 짤파보다는 고독이 낫긴 한데. 그래, 일단 에어포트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에어포트 짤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솔로 때 에어포트 짤파 간 적이 좀 많이 있거든요. 음, 개전쟁인가? 일단 먹고, 제동기 먹고, 배당 먹고, 일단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고, 일단 사 배율로 바꾸고, 어부 끼고. 오늘 일단 오 탄 좀 쓰고 싶네요. 느낌이. <clears throat> 막 십이 나왔고. 음흠. 어우, 삼배낭 thank you. 연막탄 쓸까? 어, 보정기다. 일단 보류. 왜냐면은 M, 그 뭐야, 엠포 나오면은 저거 제동기 그대로 쓸 건데. 엠포 나왔다.
오케이.
보정기 버려. 한 다 버려. 초반 교전이 없어서 심하게 점프 갑니다. 소리가 납니다. 백사십 방향. 글라이더 오는데.
더블 방에서도 소음기 소리 나죠? 아니나 이백오십 방이구나. 아, 가보죠. 일단 제가 기, 경계해야 될 곳은 뒤쪽. 일단 뒤를 먼저 깨끗하게 해놓고 달려야겠죠? 일단 좀 대기 좀 할게요. 아, 빡세요, 빡세. 엠투포. 뭔 소리야 이거? 뭔가 쏘는 것 같은데 글라이더 쏘는 건가? 왜 두 명 탄 것처럼 보이지? 한 명인데. 호호. 왔다. 바로 앞에 멈췄어요. 다시아 타고 왔는데 분명히. 아, 다시아 위치 안 보니까 골 때리네. 가만히 있다가 맞출 것 같기도 하고. 한 대 더 온다.
천천히 전진할게요. 다시 여기 있거든요. 사람은 안 타고 있는 것 같은데. 닦고 가야 되는데. 음... 벌칙 들어왔는데 옆에서 말벌이 또 날라오네. 아홉 명 남았어요? 와, 영 킬 탑 텐 지리네 진짜. 아, 저기 다 봤다 씨. 늦었나? 출발. 나 쏘는 거니? 아, 늦었다 이거. 늦었으니까 내가 너는 잡고 간다. 너 내가 잡고 갈게. 제발 부탁이야. 오, 살았어. 네, 제 시체에서 먼저 먹어야 돼요. 너무 빡세. 비알디엠 소음기? 아니다, 에이알로 바꾸고. 뭐 또 왔다? 앞에 바로 앞에 뭐가 있거든요 지금.
난 뒤로 도망가야지. 아, 근데 비알디엠도 있어갖고. 얜 또 뭐야? 얜 또 뭐야? 너 제세동기 있지, 이 새끼야. 아, 빨리빨리 죽어주지. 근데 나란히 있는 건 뭐야? 오, 깜짝아. 바로 옆에 섰어요. 컷! 야! 오! 살려! 오! 예, 무섭노. 와, 일 인 비알디엠은 좀 센데? 오? 링스다. 넌 뒤졌다. 나이스! 링스 개꿀띠! 어, 쟤 저기 있네? 헤헤헤. 헤헤헤. 링스 개꿀띠. 근데 제가 어차피 와야 돼요. 위치는 제가 더 좋아. 링스 개꿀띠.
못 맞췄지롱, 못 맞췄지롱, 못 맞췄지롱.
컷! 너 거기 있니? 너 그러다 나한테 피똥 싼다.
넌 못 지나간다.
따세! 아, 졌다 이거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<laughs> 와, 링스 개좋다.